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마타이 구 장.
예슈아께서 배를 타시고 자기 성으로 건너가셨다. 보라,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침상에 뉘어서 데리고 오니 예수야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힘을 내어라. 아이야, 네 죄들이 용서되었다. 그런데 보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말하였다. 이 사람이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다. 예수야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왜 너희가 너희 마음속으로 악한 생각을 하느냐? 참으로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너희 죄들이 용서되었다고 말하는 것이냐? 아니면 일어나서 걸어가라고 말하는 것이냐?
그러나 이는 그 인자가 이 땅에서 죄들을 용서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다. 그리고 그는 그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네 침상을 들고 네 집으로 가거라. 그러자 그가 일어나 자기 집으로 갔다. 군중이 보고 두려워하며 그런 권세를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예슈아께서 그곳을, 그곳을 지나가시다가 마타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르라. 그러자 마타이는 일어나서 그를 따랐다. 예슈아께서 마타이의 집 식탁에 앉으셨을 때에 보라, 많은 세관원과 죄인이 와서 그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다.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왜 너희 선생은 세관원들과 죄인들과 함께 먹느냐? 그가 들으시고 말씀하셨다. 건강한 자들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으나 병든 자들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이는 내가 기뻐하는 것이 인애인지 희생제사가 아니다 라는 뜻이 무엇인지 배워라. 참으로 나, 나는 의인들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부르러 왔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그에게 나와 말하였다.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자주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혼인집의 신랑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야 애곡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들이 오리니 그때에는 그들이 금식할 것이다.
아무도 새 천 조각을 낡은 옷에 대고 깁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새로 된 조각이 그 옷을 당겨서 더 크게 찢어지기 때문이다. 아무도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들에 넣지 않으니 정녕 그렇게 하면 가죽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가죽 부대도 못 쓰게 되기 때문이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 둘 다 보존된다. 그가 이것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보라, 한 관리가 와서 그에게 절하며 말하였다. 제 딸이 방금 죽었습니다. 그러나 당신께서 오셔서 안수하시면 그 아이가 살아날 것입니다. 예슈아께서 일어나 그를 따라가시니 제자들도 따라갔다. 그런데 보라, 십이 년 동안 유출병을 앓고 있던 여자가 그의 뒤로 와서 그의 옷 술에 손대었다.
이는 그녀가 내가 그의 옷술에 손대기만 하면 내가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속으로 말하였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녀를 보시며 말씀하셨다. 힘을 내어라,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 여자가 그때 구원받았다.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셨을 때 피리 부는 자들과 소동하는 군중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물러가거라. 그 여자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그들이 그를 비웃었다. 그러나 군중이 내보내어진 후에 그가 들어가셔서 그 여자아이의 손을 잡으니 그 여자아이가 일어났다.
이 소문이 온 땅에 퍼져 나갔다. 예슈아께서 그곳을 지나가실 때 두 시각장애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시오. 그가 집에 들어가시니 그 시각장애인들이 그에게 왔다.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그들이 말하였다. 예, 주님. 그때 예슈아께서 그들의 눈에 손대시며 말씀하셨다. 너희 믿음대로 되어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다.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엄히 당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아무도 이 일을 알지 못하, 못하게 하여라.
그러나 그들이 나가서 온 땅에 그 일을 퍼뜨렸다. 그들이 나가자 보라, 사람들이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그에게 데려왔다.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자가 말할, 말을 하니 군중이 놀라서 말하였다. 이와 같은 일이 이스라엘에서 결코 나타난 적이 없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그가 귀신들의 두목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모든 성들과 마을들을 다니시며 회당들에서 가르치시고 왕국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모든 병과 연약함을 고치셨다.
그가 군중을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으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처럼 고생하고 내버려졌기 때문이었다. 그때 그가 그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이 많지만 일꾼들이 적다. 그러므로 그 추수의 주인에게 그의 추수를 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간구하여라. 아멘.
아멘.